최근 불거진 혼다 CR-V 녹 논란과 관련해 혼다코리아가 주목할 만한 입장을 밝혔다. 구월 이십칠일자로 혼다코리아 홈페이지에 올라온 글은 다름 아닌 정우영사장 명의로 작성된 것이다. 혼다코리아는 녹이 발생한 CR-V를 다방면으로 안전성과 성능 그리고 인체 환경 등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다고 밝혔으며, 이 결과 차량의 성능과 기능 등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밝혔다. 하지만 소비자들의 실망과 불안에 대해서는 사과하고 재발 방지도 약속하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녹이 발생한 경로를 생산 공장부터 수입 경로 등 해상 운송에 이르기까지 추적하고 이유를 파악하겠다고 했다. 시민단체 와이엠씨에이 자동차 안전센터는 혼다코리아가 차량의 녹부식 사실을 알면서도 이를 은폐하고 판매한 혐의를 들어 혼다코리아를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하기도 했다. 파장은 빠르게 확산됐고 해당 차량뿐 아니라 베스트 셀링카인 어코드와 시빅 등에서도 발견됐다는 제보가 잇따르면서 판매량은 반토막을 넘어 바닥을 쳤다.
They're calling you over, my head on your shoulder.
이번 대응은 지금까지 혼다코리아가 사태 진화에 나서며 취했던 조치와 크게 다른 점은 없다.
We were always
다만 소비자 불만에 대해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사태 진화에 직접 나섰다는 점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다.
calling you over, their methods are bolder. We're lost in the time.